아, 아멘 할아버지의.
아멘 할아버지.
성경한자.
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36과 견책상징이라고 하는 조금 어려운 단어네요. 견책상징. 사무엘상 15장 23절에 보면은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는 꾸중이 있어요. 이런 내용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은 견책상징이라고 하는 네 글자를 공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견자는 꾸짖을 견자예요. 획수가 좀 많아요. 꾸짖을 견. 꾸짖는다 하는 말을 알죠? 꾸짖는 게 칭찬이 아니고 반대로 꾸짖을 견. 그 다음에 책자도 꾸짖을 책.
구지질견
견책 그러면 꾸짖는다는 얘기예요. 허물이나 잘못을 보고 그대로 두지 아니하고 꾸짖고 나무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견책이라고 하는 말은 허물이나 잘못을 밝혀서 꾸짖고 나무래요. 부모가 제일 많이 하지요. 자녀들을 사랑하니까. 잘못한 것을 내버려 두면은 후에도 또 계속 잘못하기 때문에 부모는 자식들에게 견책을 자주 하시지요. 자식들은 좀 싫어하지만은 그 뜻을 좀 알아주었으면 좋겠어요. 견책. 그 다음에 상징, 상징, 모양상, 형상상, 또 짐승으로 말하면 코끼리상, 이 상자가 그래요. 상, 상, 모양상, 징자는 증엄할 증.
징,
무슨 증엄한다고 그러잖아요. 증거. 글자가 오늘은 좀 세네요. 그쵸? <laughs> 다시 한번 해봅시다. 꾸짖을 견, 꾸짖을 책, 모양상,
꾸지질견 꾸지질책 모양상
징험할 증.
증엄할 증.
네. 그래서 이제 상징이라고 하는 말과 견책이라고 하는 두 단어가 오늘 배울 그런 한자입니다. 견책은 이미 꾸짖는다고 하는 말씀을 했고, 상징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어떤 추상적인 사물을 구체화하는 것을 상징이라 그래요. 그런데 상징이라고 하는 말을 상당하게 많이 사용해요. 상징. 아, 그거 상징, 상징. 예를 들면은 부엉이 하면은 부엉이는 부를 상징하는 새가 부엉이에요. 마치 우리 돼지 하면은 그 복돼지 만들잖아요. 부를 상징하는 그러한 물건들이고 또 새예요. 우리가 복주머니를 차고 다닌다. 그것도 하나의 부를 상징하는 것이죠. 또 우리가 길가에 가다가 크로와 나무가 쫙 있을 때, 야, 내 이파리가 뭐냐 하고 내 이파리를 따면은, 아, 그걸 가지고 채취해서 잘 말려가지고, 아, 이거 행운의 상징이야. 상징. 상징이란 말 이제 이해가 됐죠? 그래서 오늘은 견책, 상징. 그러면 오늘도 역시 이 네 글자의 부수가 꾸짖을 견자는 제일 앞에 있는 말씀언이죠. 말씀언 변이죠. 꾸짖을 견은 말씀언. 그 다음에 꾸짖을 책은 제일 밑에 있는 조개패예요.
보.
조개패는 옛날부터 돈을 상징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꾸짖을 책. 그 다음에 이 상자가 모양상이지만은 실상은 짐승으로 말하면 코끼리 상이에요. 여기에 부수는 여기에 있어요. 이것이 돼지라고 하는 시자예요. 짐승 돼지 시, 돼지 시. 그 다음에 징험할 증자는 제일 앞에 있는 이걸 보고 두인변이라고도 하고 걸어갈 척이에요. 천천히 걸어갈 척자죠, 여자가. 그래서 오늘은 하나, 둘, 셋, 넷 부수가 나왔어요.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각 글자의 획수와 서순을 천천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견자는 21획이죠. 21획인데 말씀한 변부터 시작을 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그러면은 꾸짖을 견자가 됐어요. 좀 획수가 많지만 왼쪽에서부터 순서로 써 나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꾸짖을 책은 11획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꾸짖을 책. 그 다음에 모양 상자는 12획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면은 모양상, 혹 형상상, 아니면은 코끼리상, 단어에 따라서 의미 달라지지, 그 뜻이 달라지지요. 코끼리상 또는 모양상. 그 다음에 징험할 증은 15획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그러면 견책 상징해서 쓰는 방법, 쓰는 순서, 그 획수까지를 잘 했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는 이 각 글자에 응용을 할 수 있도록, 즉 성경 단어를 공부함으로 또 우리가 머릿속에 이 글자를 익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견자로 시작하는 성경에는요, 이 본문인 견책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바로 씁시다.
견책. 견책이라고 하는 말 아까 허물이나 잘못을 밝혀서 꾸짖고 나무라는 것을 견책이라고 했죠. 하나님께서 왕이 잘못한 것을 하나님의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꾸짖었죠. 견책. 왕이 그건 잘못했습니다. 왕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고 나단 선지자가 꾸짖는 것처럼 하나님이 왕에게 견책하였던 것, 네. 우리 부모님이 우리의 잘못을 보시고 고쳐주기 위하여서 나무라시고 꾸짖는 것을 견책이라고 하잖아요. 그 다음에 세속의 단어 하나를 하면은 견파할파자, 견파, 견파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거는 관원의 실수를 타다해서 파면하는 것을 견파, 견파, 파면이라고 말 여러분 아시죠? 뭘 잘못해서 그 사람이 직을 내놓은 걸 그 직에서 쫓겨나면은 파면당한다고 하잖아요. 예, 견파, 어려운 단어예요. 성경 단어가 없으니까 세속 단어 하나를 대치했습니다. 견책, 견파, 견파, 마칠 파자요.
견책, 파,
그 다음에 책자는 단어가 여러 있는데 그 중에 책, 바랄망자, 책망, 책망, 잘못을 나무라는 것도 책망이라고 하잖아요.
책망, 책망,
책망. 아, 나 참 선생님에게 책망을 들었어. 책망. 그런데 제일 창피한 거는 자기 아랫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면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책망 듣지 않도록 우리도 해야 되겠고, 이렇게 살아가야 되겠죠. 책망.
책망,
그 다음에 좋은 단어는 책임이에요. 책임. 마트림자. 책임. 책임자. 내가 금년에는 이러이러한 큰 책임을 졌습니다. 회장이라고 하는 책임을 졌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세요. 이렇게 책임. 네, 책임. 대통령의 책임을 다해야 되고 백성들은 백성들의 책임을 다해야 되죠. 이 책임. 그러니까 책임을 회피하게 되면은 그 공동체는 무너져요. 철저하게 우리는 어디에서나 자기의 맡은 바를 충실하게 하는, 이른바 책임을 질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책망, 책임 이렇습니다.
책망, 책임,
그 다음에 이 상자로 시작하는 말이 성경에요. 몇 가지 있는데 뭐죠? 어금니 아자로 상아라는 것이 있어요. 상아, 코끼리의 그 앞에 큰 어금니 말입니다. 그 상아로 도장도 파기도 하고 그 상아를 통해서 어떤 가구를 만들 때 얼마나 비싸겠어요. 얼마나 귀하겠어요. 그 상아, 상아. 또 대학을 상아탑이라고도 하죠. 상아, 상아, 상아.
상아,
그 다음에 상자로 시작하는 단어가 상아나 상아궁밖에 없기 때문에 대상이라고 하는 우리 쉬운 대상, 거꾸로 이렇게 대상, 대상, 대할 때 대상, 대상, 뭐 행동이나 어떤 활동의 그 목표로 되는 것을 대상이라고 하잖아요. 대상 많이 쓰죠? 대상. 거꾸로요. 상아, 대상, 상아, 대상. 어떤 목표가 되는 것. 대상, 대상. 상아, 대상. 그 다음에 마지막에 징험할 징자에는 그 성경에 징수라고 있어요. 거둘 숫자죠. 징수. 세금을 징수한다. 세금을 거둬들여진다. 징수, 징수. 들어보셨죠? 징수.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단어가 하나가 있는데 혹시 기억이 납니까? 징조예요. 징조. 이 조자를 숫자로 말하면은 조조자요. 단시, 백천, 만 뭐 이런 거 조 있죠. 이 조, 조라고 해서도 이 단어 몇 조가 들어갔다. 큰 돈이죠. 조라고 쓰지만은 여기서는 빌미조자라고 해서 징조라고 해서는 조조자라고 하지를 않아요. 빌미조 이렇게 써요. 징조, 조짐 이런 글자가 이자예요. 조심해야 됩니다. 징조, 징조, 빌미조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은 비올 징조가 있다. 뭘 봐서? 서쪽에서 시커먼 뭉게구름이 일어나는데, 아, 오늘은 비올 징조가 저 서쪽에 보니까 구름을 보니까 비 오겠다. 그걸 보고 징조라고 하잖아요. 지진이 일어난 것을 두더지들은 징조를 몸에 느끼고 구멍에서 산으로 올라간대요. 난 안 봐서 모르지만 그렇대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했어요. 천지의 징조를 너들은 살필 줄 알면서 하는 내용의 말씀이 있어요. 그렇죠? 징조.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징조, 그 뭐냐? 세상이 타락된다는 거예요. 사랑이 식어진다는 거죠. 악독이 팽창하다는 거죠. 그럴 때에 주님이 다시 오실 세상이 끝날 징조인 것을 깨닫고 정신을 차리라 하는 그러한 성경의 말씀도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 여기에 두 단어씩 속에 우리가 견책 상징이라고 하는 이 글자를 잊지 아니하도록 다시 한번 복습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채, 견, 책, 견, 파, 그 다음에 책망, 책임, 그 다음에 상아,
견책, 견파, 책망, 책임, 상아,
대상, 옳지, 대상.
개상,
그 다음에 징자에는 징수, 그 다음에 징조, 징조.
징수, 징조, 징조,
이 여러 단어 속에서 여러분의 마음 속에 꼭 간직해야 할 것 뭐가 있나? 내가 누구를 책망했다. 아니면 내가 누구에게 책망을 받았다. 어떻게 처신할 것인가에 대한 자기 성찰, 자기의 생각이 깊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누구 대상을 해서 어떤 사람을 대상했을 때에, 어떤 사물을 대상했을 때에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내 태도를 취할 것인가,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고, 그 다음에 징조. 징조.
징조,
어떤 사람은 떡잎 보다 안다는 이런 말 있는 것처럼 그 사람이 잘할 수 있는 징조를 조그마한 그러한 태도에서도 짐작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저 하늘을 보면서 내일은 날이 좋겠다, 내일은 날이 굽겠다, 그러한 마지막에 석양에 떨어지는 해의 여러 가지의 그 징조를 보고도 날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제일 심각한 것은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을 지으신, 세상을 지으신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이 멸망할 징조가 무엇인가를 보여주었어요. 이미 앞서 노아 홍수 때는 모든 숨쉬고 있는 기식동물은 다 죽는 심판이 있었는데 그냥 갑작스럽게 되어진 것이 아니고 사실 징조가 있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타락했지요. 그리고 진리를 믿지 아니했어요. 오늘날 마지막에도 세상이 불로 심판할 것인데 그의 징조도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확실히 그러한 말씀을 기억을 하면서 하루하루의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본문의 오늘 견책 상징에 대한 성경적인 이해를 하고 주어진 시간에 마치려고 합니다. 그러면 견책에 대한 성경적인 그 이해는 견책하지 않으면은 죄를 담당하게 된다 보면은 견책은 하지 아니하면은 죄에서 떠날 수 없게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죄라고 하는 글자를 이렇게 쓰죠. 사랑하는 자녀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또한 사랑하는 백성들이 죄를 지어요. 죄의 대가는 멸망이요 사망이잖아요. 그러므로 그들에게 견책하지 아니하게 되면은 잘못해서 떠나지 아니해요. 그러니까 견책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견책은 죄를 떠나게 하는 귀한 일이기도 하다. 반드시 마음속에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견책을 싫어하는 사람은 어떠했어요? 칭찬만 받기를 원하고 견책을 싫어하게 되면은 나중에 어때요? 사망, 죽게 되죠.
견책 듣는 순간에 어느 사람이 아 기쁘다 기쁘다 한 사람은 없죠. 그러나 견책을 들을 때에 자기 자신을 생각하며 자기의 잘못을 고쳐나갈 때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일이에요? 사망에서 어디로 옮겨요? 생명으로 옮긴다고요. 그러니 견책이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다. 견책을 들을 때에 마음에 좀 서운한 것이 있지만은 자기 자신을 살펴서 돌이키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놀라운 도구가 견책일 수도 있다. 그리고 견책을 듣고 보다면은 뭐요? 이제 세상 사는 지식을 얻게 돼요. 그 지식의 바탕을 두고 지혜롭게 살아가게 되면 그 사람은 넘어질 수가 없습니다. 아주 좋은 거죠. 지식을 얻어서 지혜롭게 생활할 수 있는 길이 견책 속에 있다. 이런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은 이 견책은 회개를 촉발하는 도구도 됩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길을 가다가 바른 길로 돌아서는 것을 회개라고 하죠. 견책을 들을 때에 어떤 사람은 그 마음 속에 악의를 품는 사람이 있나 하면은 어떤 사람은 자기의 행위를 회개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어떠한 사람이 될래요? 우리는 견책을 들을 때에 회개하는 사람, 크게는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의 견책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부모에게 또 어른들에게 나의 잘못을 지적해 주시고 꾸지러 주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회개하는 사람이 되어서 새롭게 복된 길을 걸어가는 귀한 삶이 있다고 하면은 정말로 정말로 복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내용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주의할 것이 있어요. 견책하는 입장에 선 어른, 지도자가 되었을 때, 또 아는 사람이 되었을 때에 그의 견책을 할 때에 견책의 기술이 필요해요. 매사에 적당하게 해야 돼요.
적당하게, 적당이라고 하는 말이 참 어려운 단어이기는 하죠. 적당, 어느 것이 적당입니까? 그래서 지혜가 필요하고 노하우라고 소위 필요하죠. 그 사람이 받을만 할 수 있도록 적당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잘못을 수십 배, 수백 배 많이 많이 부풀려서 너무 억울하게 견책을 하게 되면은 부당한 그런 적당하지 아니하는 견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적당하게 한다고 하는 것을 마음에 꼭 기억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공개냐 비공개냐, 그것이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때로는 1대1로 견책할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공중 앞에서 견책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견책하는 사람이 판단을 잘해서 해야 됩니다. 그렇죠? 어떤 견책은 1대1로 해야 할 일을 공개적으로 해보면은 더 많은 상처를 가져올 수도 있어요. 회개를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반항을 해서 더 수습하기 어려운 일을 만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적당하게 하되 공개를 하느냐 비공개를 하느냐 거기에 관심을 두고 우리가 견책을 하게 되면은 굉장한 시너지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시간이 다 되었으므로 견책 상징에 대한 이러한 내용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훈음을 함으로 오늘 마치려고 합니다. 다 같이 따라 합시다. 꾸짖을 견, 꾸짖을 채, 모양상, 징험할 증,
꾸짖을경, 꾸짖을채, 모양상, 증엄할증,
견책상징.
견책상징.
네, 잘 하셨습니다. 이제 다음에 37과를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멘 할아버지의 성경한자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